이 닭가슴살은 20개 입에 정가가 60,000원인데 50%나 할인을 해서 29,900원이라고 합니다. 할인도 많이 해주고 저렴하네, 가격이 저렴하구나 라는 부분을 느끼게 되셨다면 이거는 걸려드신 겁니다. 심리학에서 앵커링 효과라고 하는데요. 처음 본 숫자가 기준점이 돼서 그 다음 가격으로 무조건 싸게 느껴진다는 심리인 거죠. 사람들은 기준점 대비 얼마인지를 먼저 생각하고 인지하게 됩니다. 그래서 29,900원이 싸다가 아니라 60,000원보다 더 싸다라는 느낌을 주게 되는 거죠. 이 전략을 사용하면 정말 쉽게 객단가를 올릴 수 있습니다. 제가 실제로 컨설팅한 칼국수집은 메뉴 구성을 이렇게 바꿨습니다. 그 결과 49,000원짜리 세트가 2번 메뉴에 있으니 29,000원짜리 세트 1번이 많이 구매하게 됐어요. 칼국수집은 객단가 23,000원에서 53,000원으로 바꾸고 나서 매출이 4,200만원까지 오를 수 있었습니다. 사장님들도 지금 당장 이걸 적용해 보실 수 있고요. 팔고 싶은 세트 하나 두고 그 세트가 가격이 상대적으로 저렴하다라고 생각하는 금액을 하나 두고 이제 기준점을 만들어 주세요. 어떤 전략을 세우는지에 따라서 매출의 변화는 180도 달라지게 될 겁니다. 이런 전략들이 궁금하신가요? 팔로우 하시고 댓글에 장사라고 남겨주시면 장사 비법 자료 보내드리겠습니다.